안녕하세요. 중고차 대통령 이옥돌입니다. 저는 수원에 있는 SKV1 매매단지 우리들모터스 소속이고요. 저희 매매단지는 지금 보시는 사진처럼 지상 6층에서 지하 4층 그리고 야외 주차장까지 총 15,000대 중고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그 중에서도 실속 있고 알뜰하고 가성비 좋고 다용도 목적에 참 좋은 차 바로 레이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이렇게 좋은 차 정말 없습니다. 자신 있기 때문에 가지고 나왔습니다. 레이입니다. 경차 탁월한 선택을 하실 겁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레이입니다. 레이 색깔도 이쁜 민트색입니다. 특히 여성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색 중에 하나죠. 레이 민트색입니다. 2012년에 등록했고요. 주행거리는 67,000km, 7만 km도 주행하지 않는 짧은 주행거리입니다. 2012년에 7만 km도 안 되는 68,000km의 무사고 차량의 레이, 등급은 프레스티지입니다. 가장 높은 등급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버튼 시동, 앞뒤 열선, 핸들 열선, 접이식 미러, 휠도 프레스티지 휠입니다. 거기에다가 블랙박스까지 있고 계기판도 디지털입니다. 바늘이 아닌 디지털 계기판. 이렇게 좋은 차를 가져놨습니다. 주행거리 짧습니다. 판매 가격이 궁금하시죠? 판매 가격은 영상 끝부분에 우리 유튜브 고객님을 위해서 특별 할인 가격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특별 할인 가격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전면유리 썬팅까지 다 있어서 열차단, 자외선 차단, 햇빛 차단도 잘 되는 거고요. 흠이 하나도 없습니다. 비흡연 차량입니다. 전차주분께서는 아이들만 태우고 어린이집 등하교만 했기 때문에 주행거리가 짧습니다. 무사고입니다. 색깔 최고죠. 이런 차를 사셔야 됩니다. 외관부터 볼 텐데요. 전면유리 썬팅 되어 있는 겁니다. 지금 창문을 열어놔서 훤한 거 실제로 보면 어둡습니다. 네. 그리고 블랙박스 보이시죠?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본네트 이렇게 깨끗하죠. 바로 민트색입니다. 색깔도 이쁩니다. 라이트도 불 잘 들어옵니다. 이렇게. 그리고 지금 보신 것처럼 앞에 범퍼도 깨끗하고요. 안개등도 잘 들어옵니다. 라이트, 그릴 이렇게 멋있고요. 그릴도 깔끔하죠. 휠 보겠습니다. 이게 15인치, 이게 이제 정품 프레스티지 휠입니다. 이게 15인치 휠이고요. 타이어 상태 굉장히 새거 수준입니다. 손톱이 안 들어갈 정도 새 거고요. 깨끗합니다. LED 깜빡이도 있고요. 앞문 깨끗합니다. 뒷문 깨끗합니다. 흠 잡을 데 없습니다. 문콕 방지를 위해서 뽁뽁이도 있고요. 뒷타이어 역시 새거 수준입니다. 네, 이렇게 좋습니다. 15인치 휠 한국 타이어. 그리고 트렁크를 보게 될 텐데 트렁크 이렇게 좋죠. 보신 것처럼 후방 감미 센서 작동이 잘 되고요. 트렁크도 깨끗합니다. 열었을 때 깨끗하죠. 바닥 깔끔합니다. 옆면도 깨끗하고 의자 뒤에 의자도 흠집도 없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비상시 필요한 이렇게 이런 전구가 있고요. 이렇게 이런 기능까지 다 되어 있습니다. 비상삼각대랄지 바닥도 깨끗합니다. 다용도 공간에 다기능, 다목적 공간에 트렁크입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입니다. 휠 타이어 흠집도 없습니다. 옆문도 깨끗하고요. 특히 이제 레이의 특징이 바로 옆문이죠. 옆문. 네, 그렇죠. 이 B필라가 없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드나들기도 편하고 또 낮아서, 그리고 여기 가운데 턱이 없다 보니까 여기서 짐 옮기기도 싫고 의자를 이렇게 탁 눕히면, 네, 짐 같은 거 화물 같은 거 옮기기도 편하고 사람 타고 내릴 때도 편하고 좋습니다. 앞에도 의자 깨끗하고 옆면 정말 좋죠. 문, 옆문, 슬라이드 문, 그리고 이렇게 마지막으로 보시는 게 앞타이어 휠 조수석입니다. 이렇게 깨끗하죠. 정말 깨끗합니다. 흠집도 없습니다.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색깔도 예쁘고 주행거리 짧고 참 좋은 차입니다. 실내를 볼 텐데 실내 이렇게 뒤쪽에서 넓죠. 깨끗하죠. 시트 촉감도 좋고 느낌도 좋고 넓고 깨끗합니다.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비흡연 차량. 아까 얘기했듯이 바닥에 턱이 없어서 이렇게 양쪽으로 움직이는 것도 아주 편하고 참 좋습니다. 넓고 쾌적하고요. 깔끔합니다. 실내 정말 좋습니다. 도어 트림도 이렇게 깨끗하게 되어 있고요. 앞문에는 이제 접이식 밀러 기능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핸들 열선에 VDC 기능, 핸들 열선에 VDC 기능. 운전석 앞, 조수석 앞 의자 시트 보시는 그대로입니다. 깨끗하죠? 깔끔하죠? 심하게 잔주름도 없을 만큼 깨끗합니다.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 비흡연 차량 한번 앉아볼 텐데요. 전면 유리 보신 것처럼 이렇게 맑고 투명합니다. 깨끗하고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전면 유리에는 블랙박스가 있는데 이 블랙박스는 경차이기 때문에 24시간 안 됩니다. 시동 킬 때만 움직입니다. 시동 킬 때만 되는 경차이기 때문에 블랙박스 앞뒤로 있고요. 그리고 대시보드도 이렇게 깨끗하죠. 흠집도 없습니다. 대시보드 깨끗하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중심에 보시면 이제 내비게이션, 물론 이제 이건 아틀란입니다. 아틀란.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이렇게 화질 좋습니다. 후방 카메라 좋죠. 그리고 내비게이션 기능, 그리고 블루투스가 되는 오디오 기능 뿐만 아니라 버튼 시동, 에어컨 히터 홍조 기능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좌석에 열선 시트, 뒷좌석도 다 됩니다. 뒷좌석도 되고 자동 에어컨 기능, 그리고 핸들 열선의 오디오 컨트롤 기능이랄지. 주행거리 보겠습니다. 69,000km 실주행거리입니다. 그리고 계기판이 속도계가 그렇죠, 디지털입니다. 바늘이 싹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디지털로 되어 있는 바로 그런 좋은 옵션이고요. 이렇게 깨끗합니다. 깔끔하고요. 연비 좋고 가성비 좋고 실속 있고, 그리고 앞뒤 열선의 핸들 열선, 겨울철 참 좋은 엔진, 참 좋은 가성비입니다. 엔진을 보도록 할 텐데요. 엔진은 작지만 그래도 실속이 있습니다. 배터리도 강력하고요. 연비 괜찮습니다. 그리고 가성비 좋고 잔고장 없고 관리 편하고, 그리고 유지비 좋고 시내 주행 좋습니다. 단거리 장거리 충분합니다. 문제 없습니다. 아주 좋은 차, 참 좋은 차, 레이, 이렇게 좋은 차를 보고 계십니다.
트렁크를 보겠습니다. 보신 것처럼 이렇게 투명 트렁크 깨끗하죠. 후미등, 이게 바로 이제 프레스티지이기 때문에 LED 등입니다. 트렁크 깨끗하고 후방 감지 센서 작동이 잘 됩니다. 후방 카메라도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를 열어보면 이렇게 다용도 기능이죠. 그래서 의자는 이렇게 앞으로 눕힐 수도 있고요. 깨끗합니다. 여기 비상 삼각대도 있고요. 바닥 깨끗하죠. 그리고 여기에 스페어 타이어, 2015년 12년이기 때문에 스페어 타이어하고 공구가 있고요. 그리고 벽면도 깨끗합니다. 천정도 깨끗하고 바닥, 판넬 정말 깨끗합니다. 실속이 있습니다. 의자를 눕히면 뭐 등산, 스키, 골프, 낚시, 레저 등 레저 활동도 적합하고요. 가족 나들이, 주말 농장, 캠핑이랄지 혼자만의 차박이랄지 다용도 목적 다공간, 특히 천정이 높아서 짐 싣고 이런 공간으로도 또 활용이 좋습니다. 화물용으로도 너무너무 좋습니다. 높이가 높아서 다용도 기능의 다기능 레이인데요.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비대면 거래 가능합니다. 전국 어디든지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 실매물이기 때문에 자신 있습니다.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 오시면 직접 만나볼 수가 있고요. 시운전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그리고 우리 고객님께서 시운전 하신 다음에 결정하셔도 됩니다. 결정하시면 당일 계약도 되고요. 출고 가능하고 보험 가입해서 이전 등록까지 가능한 원스톱 서비스 가능한데요. 이 차의 판매 조건, 결제 방법, 어떻게 뭘 준비해야 되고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자세한 내용은 사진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는 실매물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 이 차가 정말 마음에 든다 그러면 이제 결제를 할 방법인데요. 결제 방법은 현금, 카드, 할부 이런 방법이 있습니다. 현금, 카드, 할부 다 가능하고요. 만약에 이 중에서도 할부를 하신다 그러면 할부는 우리 고객님의 개인정보, 신용정보 동의를 얻어서 가능합니다. 그래서 KB국민은행, 신한은행, 우리은행, 농협, 하나은행 뿐만 아니라 현대캐피탈, 농협캐피탈, KB캐피탈, 메리츠캐피탈, 우리파이낸셜, 아주캐피탈 등 은행과 캐피탈과 다 연결이 되어 있어서 우리 고객님의 신용정보를 통해서 다양한 금융 혜택을 누릴 수가 있고요. 할부 조건은, 할부 기간은 최하 24개월부터 36개월, 48개월, 그리고 최고 5년에 60개월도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부분 상환, 중도 상환도 얼마든지 가능하고요. 또한 오늘 당일 다 출고 이전까지 가능하지만 그 외에도 오늘 차를 보시고 계약만 하시면, 그리고 며칠 후에 잔금 치르실 때는 저희가 차를 직접 배송해드리는 무료 출장 판매 서비스로 해드릴 수 있습니다. 다양한 혜택이 있고요. 또한 이 차는 실매물이기 때문에 엄연하게 출고 전에 우리 고객님에게 정확하게 정보 전달한 다음에 움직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안심하셔도 됩니다. 또한 우리 고객님이 타고 계신 차가 있다 그러면 대차 거래도 가능합니다. 폐차 대행도 해드립니다. 검사 대행, 용품, 수리, 경정비, 자동차에 관한 토탈 종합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전화 주시면 됩니다. 대차 거래 환영합니다. 거기다가 우리 고객님이 중고차 하면 가장 궁금해하신 중고차 시세랄지, 중고차 성능이랄지, 또 중고차 비교 견적이랄지, 어떤 차를 얼마 선에서 어디서 누구에게 어떻게 사야 될지 모를 때 이럴 때 전화 주시면 한 번의 상담에 정확한 결론, 한 번의 확실한 결론을 내드리는 무료 상담 서비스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바로 전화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 고객님 좋아요와 구독, 구독과 좋아요 꼭 놓치지 마시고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레이를 보셨습니다. 참 좋죠. 2012년에 등록했고 주행거리는 68,000km의 민트색, 등급은 프레스티지입니다. 레이 프레스티지 가장 높은 등급, 그리고 비흡연 차량에 관리가 잘 된 차, 주행거리 짧고 무사고 색깔 이쁘고 이보다 더 좋은 조건 없습니다. 판매 가격 만나보실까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